안녕하세요, 공쌤입니다. 오늘은 ERP인사2급 2022년 2회차 실무를 가지고 왔습니다. 저번 회차랑 똑같이 따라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는 키포인트만 찍어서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사업장 정보라고 돼 있으니까 사업장 등록 들어가셔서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원지점의 세무는 춘천이다. 맞는 것 같고요. 주업종 코드는 신고 관련 사항 눌러주시면 된다고 했죠. 인천지점의 신고 관련 사항입니다. 오, 제조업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원천징수 요것도 잘 나오는데 요거 기본 등록사항의 하단부에 있습니다. 하나하나 보도록 할게요. 강원지점은 매달 신고서를 작성한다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인천지점은 맞아요. 우리가 지금 인천으로 돼 있으니까. 그런데 강원지점은 반기마다 한다라고 돼 있으니까 요게 틀렸네요. 1번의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2번 문제, 부서정보라고 돼 있으니까 부서 등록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하나 2022년 3월 26일 현재 사용 중인 2000 부문이래요. 2000 부문 여기 있네요. 여기 중에서 사용 중인 거는 요거 하나다라고 되어 있는데 나머지가 다 기간이 종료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맞는 설명이 되고요. 5100번 자재부는 2000번대 사업장 소속이고요. 그 다음에 5000번 부문으로 관리되어 있다. 오, 전부 다 맞는 소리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1000 관리 부문에 속한 부서는 관리 부문 여기 두 개 하고 여기도 있어요. 잘 보셔야 돼요. 본사에 속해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위에 두 개는 본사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 밑에는 인천이네요. 요게 틀렸습니다. 그래서 2번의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어우, 바로 호봉으로 들어갔네요. 이번에는 두 문제밖에 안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인사급여관리 탭에 기초환경 설정, 호봉 테이블 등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괄 등록하고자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700 대리에 직급을 수정한다라고 했죠. 지금을 새로 등록하겠습니다. 2022년 3월, 2022년 3월 등록하고요. 자, 일괄 등록 버튼 누르겠습니다. 자, 기본급은 300이고요. 증가액은 42,000원입니다. 그리고 직급수당 초기치 6만원에 증가액은 5,000원입니다. 여기까지 등록을 하는데 인상률도 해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또 일괄 인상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률로 인상하는 거는 3.5입니다. 3.5. 자, 정률 인상 먼저 누르고요. 정률 인상. 그리고 직급수당은 10,000원만큼 정액으로 인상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정액 적용까지 눌러주시면 변경이 되겠죠. 그래서 4호봉의 호봉 합계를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332만 410원이 되겠죠. 3번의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인사급여 기준 설정 확인하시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요거 인사급여 환경 설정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결 마감일, 옳은 거를 찾는 거네요. 그러니까 마감일은 1월로 동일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 하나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4번에 1번은 틀린 거고요. 그 다음에 월일수 상정 시 당월의 실제 일수를 기준으로 한다. 이 실제 일수는 당월일로 돼 있어야지 실제 일수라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여기 지금 당월일 이렇게 나와 있죠. 요거 맞는 설명이고요. 만약에 한 달 정상일이라고 되어 있으면 우리가 한 달이 28일이든 30일이든 31일이든 전부 다 30일로 계산한다 라고 되어 있죠. 지금은 당월일이기 때문에 4번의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4번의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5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수당에 대해서 나왔어요. 급상여 지급 공제 항목 여기를 확인하면 되겠죠. 여기 지급 공제 항목 등록 들어가셔서 요거 확인하실 때 마감 취소 버튼 누르셔야지 조금 더 쉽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급여의 지급 항목에 2022년이고요. 가족수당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수당은 감면 적용을 받으며 그 다음에 전체를 월정급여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감면 적용 받지 않고 있고요. 부처리되어 있죠. 그리고 월정급여에는 포함이 되어 있네요. 감면 적용 때문에 틀렸고요. 휴직자에 대해 별도의 계산이 포함되어 있다. 요거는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요거 체크하고요. 네. 휴직 계산 설정, 계산 설정 안 돼 있어요. 그냥 정상 적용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요거 틀렸고요. 퇴사자는 인사급여 환경 설정에 대해서 일할 지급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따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요것도 아니고요. 그 다음에 수당 대상자의 가족 관계에 따라서 일정 급여를 설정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보니까 가족 수당 대상 이렇게 되어 있죠. 근데 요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5번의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솔직히 요 퇴사자는요, 여기서만 확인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요거 인사급여 환경 설정 아까 있던 거 있죠. 여기 들어가서 퇴사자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지금 월일로 되어 있죠. 요거 때문에 확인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6번. 요거 너무 중요합니다. 요게 지금 문제가 조금 쉽게 나온 거예요. 원래는 인사코드, 기초등록 요 메뉴라는 거를 아예 정해주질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확인을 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근데 요 사원그룹 G 요것만 보셔도 이게 기초코드 등록이다라는 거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일단 여기 들어가셔서 요 출력 부분을 사원그룹으로 바꿔주시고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일 많이 나오는 건 요 뒤에 비고값 요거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눌러보시면 밑에 나오시죠? 비고란 0으로 돼 있으면 일용직이고요. 1로 돼 있으면은 인사정보 등록에 확인되어 있는 사람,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직종 G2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눌러봤을 때 비고값이 1인 경우 생산직 비과세 적용 대상이다. 오, 요게 맞네요. 네, 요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6번의 정답은 1번입니다. 나머지도 그냥 눌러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요거 눌러서 누르면 아무것도 안 나오네요. 그럼 요거 무시고요. 고용 구분 1 돼 있으면은 뭐 0 돼 있으면은 일용직이고 1 돼 있으면 인사정보 등록인데 반대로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3, 4번도 틀렸죠. 6번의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원에 대해서 나왔죠. 사원은 인사관리 탭에 인사정보 등록입니다. 들어가셔서 이민영 씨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민영 씨, 이민영 씨 어디 있을까요? 어휴, 안 보여요. 자, 이민영 씨 여기 있네요. 하나하나 봅시다. 두리누리 사원 신청자로 고용보험과 국민연금의 90%를 지원받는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요런 거는 여기 두리누리 여기 사회보험 여기 나와 있고요. 요거 신청자라고 되어 있는데 미신청돼 있죠? 요거 무시해 주시면 되고요. 요거 감면율 여기 중간에 있다 그랬죠? 감면 유형. 일단 감면 유형부터 틀렸네요. 그쵸? 감면 종료도 안 됐고요. 요거 틀렸고요. 그 다음에 임금 계약 여기는 밑에 눌러보시면 되고 여기 컨트롤 F3 눌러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컨트롤 F3 눌러서 확인을 해보면 월급 390이 아니네요. 네, 다르죠. 그 다음에 취업 후 학자금 대출 상환 대상자이며 학자금 대출 상환 통지액은 35만 원이다. 이렇게 돼 있네요. 요거는 여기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상환해야 되고 35만 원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7번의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교육 나왔으면은 교육 평가 들어가시면 되겠죠. 네, 요거 어렵지 않아요. 자, 850번 성희롱 교육 찾아보겠습니다. 850번에 2022년 버전으로 들어가셔야 될 것 같죠. 여기서 노희선 씨 상이고요. 김용수 씨 하입니다. 그리고 오진영 씨 상이고요. 이민영 씨 상입니다. 그래서 8번의 정답은 김용수 씨 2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인사발령 나왔어요. 이거 어디 들어가야 된다고요? 인사발령 사원별 들어가야 된다 그랬죠. 발령 호수는 2022년 3월 31일이고요. 밑으로 쭉 내려서 2022년 찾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 한 명 볼까요? 장석훈 씨만 보시면 되겠군요. 장석훈 씨 눌러서요. 자, 요거 잘 보셔야 돼요. 현 정보가 지금이고요. 발령 전 정보는 지금보다 이전에 무슨 일을 했는가, 그리고 발령 후 정보는 발령이 됐을 때 어디로 가는가, 요거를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발령 후에 파트장이 된다. 맞네요. 아, 맞는 거 찾는 거니까 9번의 정답은 1번입니다. 요거는 나머지 확인해 볼게요. 자, 발령 후 근무조가 1조로 변경된다라고 했는데 발령 후는 2조입니다. 발령 전에 1조였고요. 적용 전은 팀원이었고 그 다음에 근무조는 1조였다.
발령 적용 전 현재 직책으로 올라왔으니까 요건 요걸 봐야겠네요. 근무조는 예전 거였고요. 그래서 요것도 틀렸고, 현재는 자재부가 아니고 생산부였죠. 발령 적용 후 자재부로 또 넘어간다라고 했으니까 요것도 틀렸습니다. 9번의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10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격증은 확인을 하기가 힘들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키포인트가 안 보인다 그랬죠? 이거는 사원정보 현황 탭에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자격증하고 어학시험 여기 들어가시면 되는데, 자, 제일 중요한 거 퇴사자 이렇게 나와 있다 그랬죠? 요거까지 확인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일단 ITQ 눌러서 퇴직 제외를 눌러야 되는데, 여기서 이거보다 조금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지금 보니까 사업장까지 지정을 해줬어요. 이거 지정을 해주는 경우가 많이 없죠. 그런데 지정을 해줬기 때문에 요거 사업장을 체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본사 들어가서 확인. 그리고 다시 확인을 해보면요, 확 줄어들었어요. 그렇죠? 퇴직 제외는 눌러져 있으니까 제외하고요. 자, 2022년 자격증 취득 대상자인데 이 친구는 비해당이기 때문에 제외입니다. 이 친구만 들어갈 것 같네요. ITQ는 한 명이고요. 그 다음에 ERP는요? ERP는 요 친구 해당하고요. 이 친구도 해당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ERP는 2명, ITQ 1명이 되겠죠. 그래서 45,000원에 7만원 더해서 총 11만 5천원이 되겠습니다. 10번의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근속수당 나왔습니다. 이거 어디 들어가야 되죠? 근속연수 현황입니다. 자, 키포인트 잘 잡으셔야 돼요. 자, 사업장은 모든 사업장이니까 제외. 기준일은 2022년 1월 1일입니다. 자, 퇴사자는 제외하고요. 미만일수는 버립니다. 그리고 경력 포함은 제외한다라고 되어 있죠. 자, 여기는 이상이고 여기는 이하로 되어 있으니까, 자, 우리 이하 버튼 눌러서 잘 찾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10년이 있을 수 있으니까 들어가 봤는데 없네요. 자, 그래서 10년 이상은 5명, 그리고 15년 이상은 3명입니다. 그래서 45만 원에다가 50만 원 더해서 총 95만 원 되겠습니다. 인수는 8명이고요. 그래서 11번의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격수당을 추가하라 라고 돼 있어요. 이번에도 코드를 추가하고 그 다음에 급여 계산을 진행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일단 분류 코드 같은 건 어디 들어가서 했냐면은 우리 지급공제 항목 등록 여기 들어가서 했어요. 지금까지는 확인만 했었는데 등록하는 것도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자격수당을 눌러서요. 이걸 지금 처음 켜신 분들은 요거 마감 취소가 안 돼 있을 거예요. 그러면 뭐 요거 마감 취소 누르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격수당에 ITQ를 추가해 주시오 라고 했죠. 여기다가 누르고 F2 버튼 누른 다음에 ITQ 눌러주십니다. 그리고 금액으로 하라고 했으니까 여기 금액 버튼 누르시면은 여기 아래가 활성화가 됩니다. 깜빡깜빡 활성화됐죠? 여기를 5만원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금액 누르고 5만원. 네, 그러면 이렇게 활성화가 됐죠? 그리고 닫고 나옵니다. 그 다음에 급여 계산을 해야 된다고 했으니까 급여 관리에 상용직 급여 입력 및 계산 들어가셔서 2022년 3월 귀속 지급일은 뭐 급여로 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하고 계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인원 체크를 해야겠죠? 전체 인원 체크, 그 다음에 급여 계산 눌러줍니다. 이렇게 했을 때 옳지 않은 것 물어봤습니다. 자, 급여 총액 눌러보도록 할게요. 소득세는 345만 5,333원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아니네요. 요거 틀렸네요. 근데 틀린 거 찾는 거니까 1번인데 나머지도 좀 봐드리도록 할게요. 국민연금은 272만 8,400원이다. 맞는 것 같고요. 회사 부담금 여기 있습니다. 184만 7,990원. 요것도 맞고요. 과세금액 6,673만 8,550원까지 맞는 것 같습니다. 12번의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13번. 요게 제일 어렵죠. 이거 등록하는 거, 지급일자 등록하는 거. 뭐 실제로 등록하라고 돼 있는 것 같은데 직접 생산하라고 돼 있습니다. 복사하는 게 아니고요. 자, 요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급일자 등록해서 2022년 3월입니다. 여기다가 새로 등록을 하겠습니다. 2022년 4월 10일 해놓고 동시 발행입니다. F2 눌러서 동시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대상자 선정, 아니네요. 분리네요. 분리고, 그리고 직종 및 형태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엔터 버튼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여기다가 이제 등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일괄 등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급여 구분은 특별 상여고요. 이렇게 하고 일괄 등록이 활성화가 됐죠. 자, 지급 등록 하나하나 해보겠습니다. 전체 회사 안 나와 있고요. 아, 인천지점하고 본사 나와 있네요. 자, 인천지점 본사 체크. 그 다음에 대상 기간은 대상 기간이 뭐 딱히 안 나와 있네요. 그럼 제외하고요. 연봉하고 1급, 사무직의 연봉 1급 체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생산직의 월급 1급입니다. 이렇게 체크하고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쭉 등록이 됐죠. 이렇게 등록하고 닫고 나와야 됩니다. 닫고 나와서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간은 3월 귀속인데 지금 특별 상여, 특별급여 요거 들어갔죠? 네, 요거 체크해 주시고 나온 인원 전체 체크를 해줍니다. 그리고 급여 계산 눌러주시고요. 계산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실지급액 물어봤습니다. 급여 총액의 실지급액을 물어봤으니 확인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박용덕 사원의 실지급액이라고 나와 있네요.
박용덕 사원의 차인 지급액 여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32만 8,150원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3번의 정답은 1번입니다. 이어서 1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4번 일용직이라고 나와 있죠. 일용직은 하단 탭에 우리 일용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니까 대상자의 정보를 변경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거 일용직 사원 등록 들어가셔서 비과세 많이 나온다고 했었죠. 요 비과세 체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유성용 씨 눌러서 하단에 비과세 적용 요거를 함으로 바꿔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요거 바꾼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닫고 나와야 된다 그랬죠. 저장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일용직 급여 입력 및 계산 들어가셔서요. 자, 3월입니다. 그리고 지급일은 매일 지급이네요. 매일 지급 들어가 주시고요. 전체 인원 체크, 일괄 적용 버튼 눌러주시고 시간은 9시간이고요. 00900 평일 체크에 비과세 신고 8,000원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 총액, 자, 과세 총액부터 보도록 할게요. 과세 총액은 3,321만 2,000원이다. 맞는 것 같고요. 31일 중 23일을 근무하였다. 요거 개인정보 탭 누르면 나온다 그랬죠? 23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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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3일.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득세, 요거는 개인정보 탭에서, 월지급액이네요. 월지급액 탭에서 하나하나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죠. 유성용 씨, 오유, 무슨 393만 원이나 냈네요. 그 다음에 2만 원, 7만 원, 3만 원. 네, 요것도 맞는 것 같고요. 해당 지급일의 실지급액은 3,546만 6천 원이다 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틀렸네요. 아예 안 나와 있죠. 그래서 14번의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15번. 15번도 똑같이 일용직인데 이번에는 대상자가 누락됐대요. 그러니까 지급하는 인원이 틀렸기 때문에 이거는 사원 등록이 아니고 지급일자 등록 들어가셔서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문제가 더 많이 나와요. 요거 잘 보셔야 됩니다. 자, 2022년 3월 눌러주시고요. 지급일은 일정 기간 지급이라고 돼 있으니까 일정 기간 눌러주십니다. 자, 중요한 거는 부서가 나와 있죠. 그 부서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부서 체크에서 경리부이고요. 그리고 급여 형태는 1급인 사람 찾으라고 합니다. 1급 체크 확인. 두 명 나왔네요. 자, 두 명 체크해 주시고 추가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닫고 나와서 또 계산합니다. 이번에는 매일 지급이 아니고 일정 기간 지급이니까 바꿔주시고요. 전체 인원 체크하고 급여 일괄 적용 버튼 눌러줍니다. 이번에는 평일 8시간입니다. 00800 비과세 제외분 없으니까 그대로 적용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랬을 때 과세 총액을 물어봤죠? 2,567만 3,520원이 되겠습니다. 15번의 정답은 4번입니다.
자, 근태 나왔습니다. 근무태도 나왔을 때 어디 들어가야 된다고요? 근태 결과 입력. 근태 여기 있습니다. 근태 결과 입력. 2022년 2월 귀속이라고 합니다. 지급일은 뭐 딱히 안 나와 있으니까 나와 있는 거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한국민씨 물어봤습니다. 한국민씨. 그런데 연장근무 나왔습니다. 요거 어디 나와 있냐면요, 밑에 나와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쭉 나오면 연장근무 시간 이렇게 나와 있죠. 요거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급을 알아야겠죠. 요거 인사정보 등록 들어가셔서 한국민씨 눌러주시고 시급 확인하겠습니다. 20,138원이 되겠네요. 자, 20,138원. 이렇게 해놓고, 자, 연장근로 시간을 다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장근로 시간이 4시간 45분이라고 되어 있는데 4.45 계산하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은 1시간은 60분이잖아요. 60분이기 때문에 15분당 0.25로 계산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4.75로 계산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계산기 켜도록 할게요. 계산기에서 자, 20,138원, 20,138원 곱하기 4.75입니다. 그러면 95,655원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다가 곱하기 1.5까지 더해줘야겠죠. 곱하기 1.5. 네, 그래서 143,480원이 되겠습니다. 원 단위는 절사한다 라고 되어 있으니까요. 그래서 16번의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아, 16번의 정답은 3번입니다. 죄송해요. 말 잘못했네요. 그 다음 이어서 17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체 현황 확인하라고 됐죠. 이체 현황 요거 나왔으면은 급상여 이체 현황 여기밖에 들어갈 수 없다고 했죠. 여기 들어가서 확인하겠습니다. 급상여의 귀속월은 2월이고요. 지급일은 1번으로 한다고 했습니다. 무급자는 제외하고요. 은행코드 상관없고 사업장은 전체니까 그냥 이대로 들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은행별 금액을 보라고 했어요. 자, 누계 보면 안 돼요. 누계는 전체 은행을 누적된 금액을 보는 거고요. 소계를 보셔야 됩니다. 국민은행은 아예 안 나와 있고요. 기업은행, 기업은행 요건 누계니까 요것도 잘못돼 있죠. 그리고 현금, 우리은행인가요? 신한은행은 얘도 아예 틀렸고요. 그 다음 우리은행 요것도 틀렸네요. 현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7번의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18번. 요것도 자주 나온다고 했죠. 단, 수당별이란 말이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우리는 키포인트를 뭐로 잡아야 돼요? 앞에 나와 있는 코드로 잡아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 코드가 나오면 수당별 현황에 들어가셔야 된다. 왜? 여기 수당 코드에 맞춰서 입력을 해줘야 되니까요. 그래서 2021년 상반기라고 했으니까 1월에서 6월입니다. 1월에서 2021년 6월 검색을 해주고요. 회사는 본사 사업장 기준이라고 돼 있으니까 본사 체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당 코드도 선택해야 되네요. 영업촉진 수당입니다. 이렇게 했을 때 지급받지 않은 사원이라고 돼 있습니다. 이호재 씨 받은 것 같고요. 이종현 씨 받은 것 같아요. 김용수 씨 안 받았고 박국현 씨 받았습니다. 그래서 18번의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그다음 19번. 아, 요것도 잘 나오죠. 요거 비교를 하는 거잖아요. 기준 연월이랑 비교 연월. 바꿔 말해서 비교할 수 있는 탭이 없으면 어차피 이 문제는 못 풀어요. 그래서 이 비교할 수 있는 건 사원별 급상여 변동 현황입니다. 어떻게 변동됐는지를 확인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건 변동 현황 들어가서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 그럼 비교하는 게 나와요. 요거 보고 비교하시면 돼요. 그래서 2022년 2월이고요. 지급일은 2월 25일 이렇게 해주시고 사용자 부담금 포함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포함까지 체크를 해줍니다. 비교는 2021년 2월이고요. 지급일은 2월 25일 동일합니다. 사업장은 전체 사업장이라고 돼 있네요. 뭐 모든 사업장 뭐 이렇게 체크해도 되고 내비둬도 되고요. 자, 이렇게 했을 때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거는 전체 보는 거고요. 개인은 요 밑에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종현 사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종현 사원의 실지급액은 증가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뭐 확인을 해보면 되겠죠? 지금 보니까 증가했네요. 비교 연월에 비해서 증가했고요. 김종욱 씨. 잠시만요. 아, 요거 다시요. 자, 김종욱 씨. 아, 이종현 씨는 보시면은 여기가 기준 연월, 즉 2022년이잖아요. 근데 비교 연월이랑 비교를 했을 때 줄어들었네요, 오히려. 그래서 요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틀린 거 찾는 거니까요. 나머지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김종욱 씨는 증가한 게 맞고요. 2만 원 증가했네요. 그리고 사업자 부담금, 이거는 개인을 물어본 게 아니고 전체를 물어봤기 때문에 위에 거를 보셔야 됩니다. 사업자 부담금은 감소했네요. 그렇죠? 감소했고요. 엄연의 사원의 기본급은 동일하다. 동일한 거 맞네요. 그래서 19번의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여기도 키포인트가 나와 있어요. 안 나와 있네요. 잠깐만요. 키포인트가 안 나와 있는데 급여 내용에 대해서 직종별, 요게 키포인트입니다. 요거 직종별로 해가지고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거 나오면은 이제 항목별에 들어가셔야 되거든요. 이건 문제가 조금 어렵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2, 4분기니까 4월에서 6월이고요. 2021년 6월 검색해 주시고 지급 구분 요거를 급여? 네, 급여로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업장, 사업장은 본사죠? 네, 본사입니다. 여기에 직종별로 나와 있잖아요. 요거를 직종, 요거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사무직이랑 생산직 뭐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급은 사무직, 생산직 맞는 것 같고요. 지급 합계 여기 있죠. 지급 합계가 금액이 살짝 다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요거 난독증 있으면 틀리겠네요. 네, 그래서 20번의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저번 회차랑 달리 이번에는 키포인트만 조금 찍어서 횟수가 조금 시간이 조금 줄어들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래도 새로운 유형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도 그거 풀어드리느라 조금 오버가 되긴 했는데 뭐 요 정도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거는 3회차하고 4회차예요. 1회차하고 2회차까지는 그 전년도하고 내용이 거의 동일해요. 그런데 3회차부터 새로운 유형이 추가되기 시작하거든요. 3회차부터가 그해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니까 다음 회차랑 4회차 잘 비교하셨다가 그 다음 시험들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러면 3회차를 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